일 번. 이 앞에는 뭐 증명하라 하는 게 많대. 세 집합이 있는데 A 교집합 B 합집합 C, A 교집합 B, 그 다음에 합집합 A 교집합 C 해갖고 분배 법칙 적어놨네. 이것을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확인하라 이래놨네. 맞죠?
네.
그리면 된다. 그리는 게 제일 쉽지 뭐. A, B, C. 이쪽에도 A, B, C. 그림은 똑같이 그려야 된다. 어, 다르게 그리니까 증명하려면 힘들다. 자, 첫 번째 좌변부터 그린다. 좌변부터. B 합집합 C는 어느 거고? 이거 전부 다네. 맞지?
네.
이거랑 A랑 A랑 공통 찾으라 했어. 교집합이니까. A 공통하는 거고 요만큼이냐고, 요만큼.
네.
맞지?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우변을 찾아라. 우변. A 교집합 B 찾아라. A 교집합 B. 요만큼이네, 요만큼. 맞지?
네.
그 다음에 A 교집합 C 찾아라. 요만큼이네, 요만큼. 이 두 개를 합쳐라. 전부 다죠? 같은 거 맞죠?
네.
이 끝이다. 됐나? 할 거 없죠? 이 번도 마찬가지다. 이 번도. 응? 이 번도, 이 번은 저번에 해줬는데. 맞죠? 어, 이십일 다시 이 번은 A 합집합 B, A 여집합 B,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이거는 더 모르간의 법칙을 증명하라는 뜻이야. 자, U, 그리고 A, B, A, B. 그래 있으면 <clears throat> 첫 번째 A 합집합 B는 얼마고? 이거 전부 다지?
네.
그런데 이놈의 여집합을 해냈어. 그러면 전체에서 색칠된 걸 빼니까 뭐 남노? 이 바깥 부분만 남잖아.
네.
그 다음에 우변은 우변은 A 여집합 구하면 A를 뺀 나머지 전부 다, A를 뺀 나머지 전부 다는 이만큼, 이만큼. 맞죠?
네.
그 다음에 B 여집합 구하면 B를 뺀 나머지 전부 다, B를 뺀 거는 파란색으로 칠한다.
이만큼. 됐죠?
네.
이거 두 개를 교집합 공통 찾아야 돼. 공통. 그러면 색깔이 두 번 겹치는 하면 되네. 흰 거 파란 거. 어딨노?
네.
이 바깥 부분 알죠? 맞죠? 맞죠? 요 파란 거 하나 또는 흰 거 하나. 요는, 요도 흰 거 아니고 맞죠?
네.
어, 그러니까 바꿔서 보고 같다.
네.
<clears throat> 할 거 없죠? 응? 삼 번은 할 수 있겠나? 응? 에이, 일, 이 번을 생각할 거 잘못했네. 삼 번은 P 연산 Q가 P 차집합 Q, Q 차집합 P. 자, <clears throat> P 연산 Q를 P 차집합 Q, 합집합 Q, 차집합 P 이렇게 해놨어. 그래서 P에서 Q 뺀 거랑 P에서 Q를 뺀 거랑 이 두 개를 합집합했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은 이거를 그려보면은 P, Q 요에 있다 맞지?
네.
그러면 P 차집합 Q는 요거 아이가, Q 차집합 P는 요거 아이가. 이 두 개를 합집합하니까 뭐 저거 이게 답이지?
네.
그럼 이는 뭔 말이야? 순종 P하고 순종 Q밖에 없네?
네.
잡종이 없네?
네.
일 번. 일 번에 A 연산 B를 하라 했네. A 연산 B. A 연산 B를 그리라 그래놨거든. 이 그림대로. 이 그림에서. 응? 그러면은 A, B만 계산하면 되니까 순종 A 요만큼, 순종 B는 요만큼. 이게 답이겠네 뭐. 됐나?
네.
이 번. 이 번은 A 연산 B 교집합 C. 이렇게 돼 있다.
네.
자, 우리가 금방 요 놈을 치환하자. 이거 X라 하자. 이거. 여기 어느 거고 여기지. 파란 색깔.
네.
그러면은 이것도 풀면은 X 차집합 C, C 차집합 X 이놈을 뭐하라고? 합집합하라. 이 말하고 같지?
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A, B, C 이래 있으면은 <clears throat> 자, X에서 C를 뺀다. 파란색 색칠된 거에서 C 부분을 빼라. 무남노. C를 빼면은 요거하고 요거 나오네.
네.
맞나? 그 다음에 이제는 C에서 C 이만큼에서 파란 색깔 부분을 빼라. 빼면 뭐 남노? 요 파란색 들어가면 요 부분 요 부분이지.
네.
그러면 요거 남고 요거 남네. 여기 합집합 아니 여기 답이다. 노란색 빨간 거 다 답이다 이게. 이게 쉽지? 어렵나? <clears throat> 삼 번은 A 연산 B 연산 C를 하라 했거든. 이놈을 X를 하자. X. X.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X에서 C를 빼고 합집합. C에서 X를 빼라. 이 말로 같다 이거. 어?
네.
어? 이게 잘못했네. 이걸 풀어보네. 에이씨. 이게 삼 번이다. 에이씨. 이 교집합인데 뭐 연산을 풀어보노. 에이. 이거 삼 번. 맞죠?
네.
에이씨. 이게,
교집.
이게 이 번 교집합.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유. 자, 이거는 X 부분하고 저 파란색 부분하고 C하고 뭐 찾아놨고 교집합이니까 공통 찾아놨고 이번은. 맞죠?
네.
그럼 이 파란색하고 C하고 공통 어디 있노? 요만큼, 요만큼.
네.
맞죠?
네.
이렇게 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 두 개가 답이네. 이번 답은. 됐나? 됐는가?
음,
사 번도 똑같디? 사 번도, 사 번은 이거랑 똑같디? 사 번은 말이야. 왜 똑같다 하면은 사 번에 주어진 식이 어, A 연산 B는 A 교집합 B, 그 다음에 합집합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돼 있거든.
네.
<clears throat> 이럴 때 다음 관계를 풀어라 이래놨거든. 이거는 밴드 여기 더 쉬워. 하여튼 A 연산 B만 나오면은 이런 걸로 고치라 이 말이야.
네.
교집합, 합집합, 여집합 해라 이런 뜻이거든. 그럼 일 번을 보면은 일 번은 A 연산 U를 하니까 이게 A가 나오더라 이런 뜻이야. 계산하고 나면은. 대입해봐라. 뭐가 바뀌었노? 뭐가 바뀌었노?
A 연산 B인데 A 연산 U니까 B가 U로 바뀌네.
네.
그럼 이 B 자리에다가 U를 다 집어넣어봐야지. U, U 집어넣어봐. 자, 계산한다. A 교집합 U 뭐라노? 교집합은 작은 게 답이죠?
네.
A가 답이다, 이거. A. 합집합. A 합집합 U는 뭐가 답이고? 큰 거 답이 U.
유,
U의 여집합이네.
네.
U의 여집합이 얼마고? U의 여집합이 얼마고? 전체에서 자신 빼면 공집합이 없지 뭐.
음,
A 합집합 공집합이 얼마고? 뭐 합집합이 맞죠? 본제이지 뭐. A 맞다 이거야.
네.
노래 풀으란 얘기야. 그러니까 금방 했던 거 더 쉬워.
음,
그림보다 이게 더 계산하기 더 쉬워 이게. 바꿔가 대입만 하면 돼.
네.
큰 거 작은 거 구분하고. 이번엔 뭔 뜻이겠노? 어? 이번엔 뭔 뜻이겠노?
교환.
그렇지. 이번엔 A 연산 B하고 B 연산 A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이런 뜻이야.
네.
성립하겠지. 왜? 이 두 개 자리 바뀌는 거잖아.
네.
이 두 개 자리 바꾸면 B 교집합 A나 A 교집합 B나 같고, 이것도 B 교집합 A나 A 합, 아, A 합집합 B나 B 합집합 A나 같은, 같으니까.
네.
어디 바꾸면 똑같다 이거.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한번 해볼고, 뭐 다 뭐 똑같은 게니까 오 번 해볼고, 오 번.
네.
오 번은 A 연산 B 이놈과 A 연산 여집합 B의 여집합 이거 같댔네. A 연산 B가 나와 있잖아.
네.
맞죠? 이걸 풀지 뭐 이거를. A 자리에 뭐 집어넣는다고? A의 여집합. B 자리에는 B의 여집합 집어넣는 거지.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집어넣는 거지. 맞나?
네.
A가 A 여집합, B가 B 여집합으로 바뀌었다. <clears throat> 됐나?
네.
자, 이놈을 계산한다 이제. 여집합 있으면 뭐 쓴다더노? 드모르간. 맞죠? 여집합 여집합 빼라. 빼니까 A 합집합 B 요래 바뀌겠네.
네.
뒤에는 뒤에는 여집합 줍비라. 주니까 나눠주니까 A 교집합 B 요래 바뀌겠네. 교환이 성립하나 안 하나?
해요.
하자.
네.
이거 통째로 X, Y라 생각하면 교집합으로 순서 교환 법칙을 바꿔버리면은 A 교집합 B 합집합 A 합집합 B의 여집합 하니까 이게 뭐하고 같노? 요놈이 A 연산 B하고 같네.
음, 어, 네.
맞죠? 그 다음 자, 그 다음부터가 이제 연산법칙을 좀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좀 담아놔야 된다. 제일 많이 쓰는 게 분배법칙. 그 다음에 차집합. A 차집합 B를 보시는 거. 이게 가장 많이 쓰인디. 자, 오 번. 자, 다음 관계식을 증명하여라 이래놨는데 일 번은 P 차집합 Q 차집합 R, 이 P 차집합 Q. 그 다음에 합집합 P 교집합 R. 두 번째가 P 합집합 R 차집합 Q 합집합 R, P 차집합 Q 합집합 R. 자, 이거 이제 그림 그리지. 그림으로 풀어도 되는데 그냥 증명하라 그랬다. 그림이란 말이야. 벤 다이어그램 없다. 그럼 연산도 해라 이런 뜻이야. 일 번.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라고? 분배 법칙하고, 분배 법칙은 바로도 쓰고 거꾸로도 쓴다. 똑같은 거 묶어낼 수도 있다 했다. 아까처럼. 차집합이 나오면은 뭘로 고친다고? 이거는 절대로 까먹지 말아야 될 게 이거다. A 차집합 B가 나오면은 차집합은 교집합, 여집합과 같다. 차집합은 교집합, 여집합과 같다 이거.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을 쓰는 거는 요렇게 쓰는 것도 있지만은 요렇게 쓰는 것도 있지만은 A 교집합 A가 같자? 묶어내버렸어. 이렇게 묶어내버렸어. 남은 게 B 합집합 C 남은 거를 가로 안에 집어넣어버렸어요. 거꾸로.
음,
이것도 많이 쓴다고. 똑같으면은. 자, 첫 번째 보니까 좌변 계산한다. 좌변. 차집합이 두 번 들어가 있네.
네,
다 바꾼다. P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하고 같다 했다. 맞지?
네,
알맹이도 Q 교집합의 여집합하고 같다. 한 번 고쳤다. 됐나?
예,
차집합은 교집합, 여집합. 자, 제일 뒤에 거를 여집합이 있으니까 뭐 써야 되겠노? 드 모르간의 법칙을 써야 된다. 그러면 Q의 여집합 바꾸고 R이 여집합이 두 번이면 그냥 R이네.
네,
맞죠? 지금 몇 개 되겠노? 하나, 둘, 세 개 나와있지, 기호가.
네,
근데 결과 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나와있네. 맞죠? 그러면 뭐 뜻이겠노, 이거? 이놈을 분배시켜야지 되게 되겠네.
음, 예,
그러면은 P 교집합 Q의 여집합, 합집합 이런 걸로 P 교집합 R 이렇게 되겠네. 어, 요놈이 교집합, 여집합이네. 그럼 뭘로 바꿀 수 있다고? 다시 거꾸로 차집합으로 바꿔줄 수 있다고.
증명 끝. 똑같지?
음,
이런 거는 쉬운 게디. 이게 좀 어렵겠지. 이 번 봐라, 이 번. 이 번에 좌변을 자, 고친대. 어, 이것도 여집합 나왔네? 그러면 교집합, 여집합을 적을 수 있다. 맞지? 아니, 그거는 그대로 두고 Q 합집합 R 이렇게. 그냥 차집합을 교집합, 여집합으로 고쳤다. 됐나?
네,
자, 그 다음에 P 합집합 R 교집합, 여집합 나왔네. 여집합 나왔는데 가로줄로 하면은 드 모르간을 쓰면 돼. 드 모르간을 쓰면은 교집합 R의 여집합 이렇게 돼. 자, 여기서부터 고민을 좀 해야 돼. 여기서부터. 자, 봐라. 이거는 지금 네 개지. 근데 여기서 지금 세 개 나와야지.
네,
그러면 줄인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는 지금 우리가 분배 법칙 쓸 때는 아까 전에는 A 놓으면 B, C 이렇게 세 개 나왔잖아. 지금 네 개잖아. 복잡하면 뭐 한다고?
샤,
치환. 요 놈을 한 개로 치환해서 치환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요 놈을 치환하는가? 그 요 놈을 치환해서 요 놈을 이렇게 분배시켜 줄 수도 있고, 요 놈을 치환해서 요 놈을 이렇게 P하고 R에다가 분배시켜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야. 됐나? 뭐 일단 요거 X에서 요 놈, 요 놈을 치환해, 요 놈을 치환했다 생각하고 요 놈을 분배시켜보자. 분배시키면은 P 합집합 R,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다. 앞에 그 Q의 여집합에다 분배시켜줍니다. 연결은 뭘로 시킨다고? 요놈. 움직이 안쪽 요놈이죠.
음,
교집합. 또 분배시키면은 P 합집합 R, 교집합 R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네. 이거, 이거. 여기까지 이해되나? 여기까지 이해되나? 맞나?
음,
여기까지 이해되나?
음,
이거 계산할 수 있나 이게? 응? 계산할 수 있나? 있나 없나? 응? 계산할 수 있나 이거? P 합집합 R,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계산할 수 있나? 응? 있나 없나?
또 계산되네, 이거. P, R, Q. 같은 게 없는데 계산이 왜 되노? 맞죠?
네.
요 놈을 분배시켜버리면은 P 교집합 Q의 여집합, 합집합, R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네 개 넣어버리죠.
네.
세 개인데 안 맞잖아. 맞죠?
네.
이것도, 이것도 P, R, 이거는 계산할 수 있긴 있어. R, R 같은 게 있으니까. 맞죠? 맞나?
네.
응? 그럼 말해. 이거는, 이거 둘이, 요거만 해봐, 요거. P 교집합 R의 여집합 분배, 그 다음에 합집합. R 교집합 R의 여집합 하면 이게 뭐 나오노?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여집합 같은 게 있나 없나? 없잖아. 맞죠? 공집합을 합해봤자 너 요거 그대로 나오지.
네.
그럼 이거 너무 많잖아. 계산 안 되잖아. 요 놈을 Y라 생각하고, 요 놈을 Y라 생각하고, 요 놈을 분배시켜볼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P에다가 분배시키니까 P 교집합 Q의 여집합 교집합 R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다. 맞죠?
네.
그 다음에 연결은 합집합. P 다음 게 합집합이니까. 그 다음에 R 교집합 Q의 여집합 교집합 R의 여집합 이렇게. 이건 계산되나 볼까? 자, 이놈은 P 교집합 다시 Q 합집합 R 드 모르간을 다시 써버렸다. 이렇게 여집합을 빼버렸다. 그 다음에 합집합. 그 다음에 요거는 이봐라. 이거는 봐라. 교집합. 교집합. 어? 몽땅 다 교집합이네.
네.
전부 다 교집합 있으면 뭐 한다더라? 무슨 법칙 성립하노? 결합법칙 성립한다 했다 이거. 그럼 이거 두 개 먼저 계산하지 말고, 맞지?
네.
요거랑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해도 되나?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뭐 나오노? R 교집합 R의 여집합 계산하면 뭐 나오노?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여집합 같은 것이 없지.
공.
A 교집합, A 여집합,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 여집합 없다 이거. 이거 공집합 아이가.
네.
요거 두 개 계산하면 공집합이야. 그리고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나와.
네.
맞나? 자, 또 한번 봐라. 공집합하고 Q의 여집합이 같은 거 있나? 없지. 이 자체가 뭐고?
공.
공집합이.
그러면 공집합, 합집합, 중괄호 하면 얼마고? 합할 게 없잖아, 이거는.
네.
따라서 이거만 나오네.
음,
따라서 P, 교집합, Q, 합집합, R의 여집합 이렇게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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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집합, 여집합이 나와버렸네?
네.
빼기 차집합으로. 차집합, Q, 합집합, R 이렇게 나와. 그러면 맞지? 맞지? 맞나?
네.
자, 요런 걸 주의해야 된다. 요런 부분을. 요런 부분을. 요런 부분을 아무 때나 막 하면 안 된다고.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걸 취할 건지 생각해보고 이거 맞춰내야 돼.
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은 원래는 네 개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런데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한 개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줄어드는 거야. 공집합으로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생각해보고 풀어야 돼. 이해됐나?
네.
어? 그러면 이거는 지금 알고 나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놈 전체를 맞아. 여기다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했을 때가 제일 빠른 방법이겠지. 맞나?
네.
이거 봐라. 이거 지금 분배시키는, 이거 묶고, 분배, 어, 분, 덤으로 시키는데 이거 또 묶어내잖아. 맞지?
네.
이거는 바로 이놈을 바로 이렇게 분배시켜줘 버리면 계산이 더 빨라져. 그리고 그걸 모르잖아. 해봐야 하잖아. 맞죠? 이해되나?
네.
아니면은 여기서 보면 알 수는 있지. 좀 많이 그 연습을 좀 하고 나면 바로 요 R, R 같잖아, 이거. 맞죠?
네.
이거는 묶고 난 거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줘야지. 계산하기가 쉽, 쉽겠지. 이걸, 이걸 주지 말고. 됐지?
네.
그 다음, 육 번. 슬슬 보시자. 어. 법칙 다 외워, 외워야 된대. 법칙을 좀 외워야 된대. 좀 알고 있어야지. 이게 쉽지. 음, 육 번. 대가로 A 교집합, A 여집합, 합집합 B. 대가로 합집합, B 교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또 여집합. 이걸 계산하고 나니까 A 합집합 B가 되더라. 옳은 것을 골라라. 이러네. 옳은 것을. 이런 거는 시험 문제 놓으면은 어, 한 초반 좀 지나서는 온디 삼 점, 사 점. 자, 억수로 길게 보는데 이 좌변을 정리를 해야 돼. 그래야지 우변하고 계산을 하는 거지.
자, 일단 요거부터 먼저 정리해볼까. 좌변을 계산한다.
네,
자, 분배시켜라 이거. A 교집합을 분배시켜라. 그러면은 A 교집합, A 여집합, 연결 합집합, 또 A 교집합을 분배시켜라. 됐나?
네,
그러면 요거 앞에 거 뭐 나오노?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이 여집합의 교집합, 공집합.
공,
그 다음에 A 교집합 B 그대로 나오네. 공집합을 합할 게 없지?
네,
따라서 앞에 거는 A 교집합 B가 나온다. 그래서 다, 다 나와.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 요놈은 B 교집합, 어? 여집합이 있네? 다 줘버리면은 B 합집합 C 요로 바뀌겠네.
네,
여집합 두 개는 짝수 개는 없는 것 같다.
네,
자, B 교집합, B 합집합 C. 어, B 두 번 나와버렸네?
B, 네,
흡수 법칙이죠. 그럼 흡수 법칙이 뭐라더라 답이 아니나? 많은 게 답이랬잖아.
네, 네,
결론을 따지면 맞죠. 뭐라도 풀 수 있대. B 합집합 C하고 B하고 어느 게 더 크노? B 합집합 C 크지.
B C,
근데 교집합 거리는 작은 게 답이지. 이래도 된대.
네,
따라서 이 좌변은, 이 좌변은, 이 좌변을 지금 정리한 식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앞에 거는 A 교집합 B가 나왔고, 그 다음에 합집합, 뒤에 거는 B가 나왔다 이 말이야. 어? 이것도 무슨 모양이야? 어? 교집합, 합집합 다 나와 있고 B 두 번 나온 흡수법칙 아이가.
네,
이 얼마고? B가 답이다 이거.
네,
맞죠? 그러면은 봐라. 우변이 A 합집합 B였는데 좌변을 계산하니까 B가 나왔네? 이게 뭔 뜻이고? 합집합에서 B 나왔다. 뭔 뜻이고? 어?
B가 크다.
B가 크다 이거. B가 크다.
네,
합집합은 큰 게 답이랬으니까 B가 크다 이거. 그래서 답은 몇 번? 답은 일 번.
그렇구만.
됐나?
네.
여기까지가 집합의 연산이다. 원소 개수 말고 연산 부분까지다. 응?